좋아요? 알겠습니다. 얼굴은 안 보이는 상태로 싹 불러드리겠습니다. 왜냐면 저도 연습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연습을 한다는 생각으로. 목소리는 잘 들리시려나 모르겠네요. 자, 여기를 좀 카메라를 좀 가려주고 제 방이 보이기 때문에 예, 일단 이거를 음악 장비를 좀 켤게요. 루, 루. 들리세요? 마이크 소리? 이렇게 하면 안 보이지. 됐어. 아, 불을 끄라고요? 어? 똑똑하신데? 아니, 이런. 너무 똑똑하시잖아. 그러면은 나도 근데 안 보이네. 이렇게 하면 너무 밝네. 어쨌든 그냥 불을 껐습니다. 자, 모래 알갱이를 한번 찾아볼게요. 내가 안 보여가지고 <laughs> MR 찾기가 힘든데? 제 얼굴 보이세요? MR이 아마 instrumental이 없어.
그대 바람이 불거든 그 바람에 실려 후련히 따라 걸어가요. 그대.
괜찮았나요? 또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신가요? 마지막으로 자장가로. 우와, 잠깐만. 뭐 재밌는 노래 뭐 없을까?
제가 오래된 노래 되게 좋아하잖아요, 여러분. 근데 오래된 노래가, 제가 오래된 노래를 알게 된 계기 혹시 얘기했었나요? 안 했었을까요? 오래된 노래를 알게 된 계기가 사실 저는 김동률 씨의 오래된 노래를 먼저 듣고 불렀었거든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같이 이제 검색이 되는 게 이제 스탠딩 에그 분들의 노래여가지고 들어보니까 둘 다 너무 좋더라고요. 오래된 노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언젠가 너에게 생일 선물로 만들어준 노래, 촌스런 반주에 가사도 없지만 하염없이 이 노래 듣고만 있게 돼 바보처럼.
요런 노래입니다, 여러분. 애잔하죠? 예. 추억을 회상하면서 예전에 들었던, 예전에 만들었던, 예, 그 노래를 다시 불러보면서 이렇게 옷방으로 돌아왔습니다. 아쉬우시다고요? 근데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노래하니까 너무 좋네요. 여러분들 앞에서. 머리가 옆으로 튀어나와. 저는 진짜 엄청 노래를 많이 불러드리고 싶거든요? 그럼 오늘 같은 날이 또 어딨어, 그죠?
헤이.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났던 너, 그때가 너도 가끔 생각나니? 뭐가 그렇게도 좋았었는지. 우리들만 있으면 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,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, 이루어질지 몰라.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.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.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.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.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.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.
자제해야 되는데, 예, 또 야밤이니까, 예, 또 주민들에게 민폐가 될 수 있으니 좀 줄여서 노래했습니다. 오랜만에 부르니까 너무 좋네요. 지금 이 순간도. 원래 너무 좋은 노래지만 예. 그쵸. 옛날에 제가 데스노트도 했었죠. 예, 너무 수줍었었는데, 예, 기억이 나네요. 사랑의 콜센터. 그랬었죠. 이 지금 MR을 틀고 있는 핸드폰이 이제 옛날 핸드폰인데, 보니까, 그 당시 사랑의 콜센터 할 때 연습했던 곡들이 여기 많이 있어요. 예. 야, 추억입니다. 정말. 야, 맞네. 그렇죠. Shape of My Heart도 했었고, 뭐, I'm Not the Only One도 했었고, Tennessee Whiskey도 있고, 이거는 공연 때 했었죠.